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그 밖에 다른 버튼도 좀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최영박사 생명을 살리는 영어, Dr. Choi's Life Saving English입니다. 오늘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부정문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긍정문, 오늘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부정문입니다. 먼저 들으실 때 listening tip, 비동사 부정, am not, are not, is not 이런 거 들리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들어보겠습니다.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Proverbs 25:27.
네, it is not good 뭐 이러는 것 같으네요. 그리고 맨 마지막 말 proverb 본문 보면서 확인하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Proverbs 25:27.
그렇습니다. Proverb. 이 세상에서는 격언, 잠언 이런 말인데요. 성경에서는 잠언이라고 합니다. 이걸 약자로 PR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소문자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우리말로는 잠 그러네요. 잠언서 25장 27절이다. 25, 27입니다. 잠언, 이를테면 솔로몬의 잠언 그럽니다. 잠언하면 솔로몬의 잠언인데 물론 솔로몬 이외에 솔로몬의 부하들 몇몇 사람이 잠언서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솔로몬은 총 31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예를 들면 7월 5일이면 5장을 읽으시고 7월 30일이면 잠언 30장을 읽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가장 많은 지혜를 주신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결국은 솔로몬이겠죠. 솔로몬은 성경에 따르면 잠언 3,000가지를 말했다. 그 정도니까요. 이 말씀은 솔로몬의 얘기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닌 솔로몬의 얘기예요. 지혜의 왕인 솔로몬이 뭐라고 그랬냐면 It is not good. 네, 오늘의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 아닙니까? It's not good. 좋지 않다. 뭐 하는 것이 좋지 않냐면요. Too much honey. 꿀을 너무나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다. 세상 천지 자기 욕심만 계속 차리는 거, 이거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솔로몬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Nor is it 그랬네요. Nor는 뭐뭐도 역시 아니다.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자기 자신의 명예만을 그렇게 추구하는 거. 이것도 헛되니라. It's not honorable. 헛되니라. H 발음 좀 조심해야 되겠죠. 대부분 H는 발음을 해요. Honey. 그렇지만 몇몇 단어들은 초성에서 발음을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Honor, honorable. 또 1시간, 2시간 할 때 hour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Honor는 명사로도 쓰이고 또 이렇게 honorable이라는 형용사꼴도 있지만 동사일 때는 공경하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따가 이제 세 번째 말씀에서 하겠지만은요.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할 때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잠깐 살펴볼 말은 too much입니다. 잠깐 우리 칠판 한번 사용해 볼까요? 네, 칠판 나와라. 칠판 나간다. 뭐 별거 아닙니다. 간단해요. Too much. 그 다음에요. 또 이 비슷한 게 much too가 있으니까 드리는 말씀입니다. Too much는요. much가 형용사기 때문에 문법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알면은 가슴이 시원하고 언제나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Too much 하면 여기 형용사니까 그 다음에 항상 명사가 옵니다. 여기 말씀처럼요. Too much honey, too much money, too much food 등등등등 이렇게 명사가 올 수 있겠죠. 그러나 much too의 too는요. 이게 부사입니다. 부사기 때문에 그 다음엔 형용사가 와야 돼요. 문법을 좀 따져줘야지 확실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 형용사가 온다는 얘기는요. 그 다음에 much too young, much too old. 그 남자는 그 일을 하기에는 너무나 나이가 어려. He is much too young for the job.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물론 이 too much는요. too much 자체가 덩어리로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She, 그 여자 말이 너무 많지. 네, 할 때 she talks too much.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요건요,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고 있군요. 네, 살펴봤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잠언 25장 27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부정문입니다. 가장 소중한 부정문 아니겠습니까? 새기면 새길수록 나의 생명이 살아나고 나의 영어가 끝내주게 됩니다. 네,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꿀을 많이 먹는 것 좋지 못하다. Not good. 빨간색 나와라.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거 헛되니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영어로만 해볼게요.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여러분 참 잘하셨습니다. 로고송 듣고 다시 다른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Dr. Choi's Life Saving English. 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부정문 오늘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 여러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What is your life? You are a mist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and then vanishes. James 4:14.
네, 잘 들으셨습니까? 최박사 리스닝 TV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은 비동사가 있으니까 비동사일 땐 am not, are not, is not, 과거일 땐 were not, was not 뭐 등등 했지만요. 이번에 비동사 제외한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라 그러지 않습니까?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 부정문 만들 때 여러분 많이 드셨을 거예요. Do not, does not, 과거일 땐 did not. 이것을 잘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What is your life? You are a mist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and then vanishes. James 4:14.
네, 본문 보면서 확인하면서 들어보셨습니다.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제임스, 네, 빨간 색깔 나와라. 제임스를요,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야고보 그럽니다. 야고보가 쓴 성경, 야고보가 기록한 성경이기 때문에 이것을 야고보서 그럽니다. 영어로는 제임스. 영어 성경을 읽다 보면 동명이인이 참 많이 나옵니다. 동명이인이 우리를 힘들게도 하지만 동명이인을 잘 가려서 읽으면 성경의 지식이 늘어나고 성경이 재밌어지기도 합니다. 성경에 야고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몇 명 나오죠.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싹 다 정리할 수는 없지만 우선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야고보라는 이름을 가진 제자가 두 사람이 나옵니다. 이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성경에서는요, 누구의 아들 야고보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선 어부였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있어요. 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의 동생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입니다. 또 한 사람의 12제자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습니다.
여기 성경에 나오는 야고보는 뭐냐? 네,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예수님의 동생의 이름도 야고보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이 성경에 나오는 야고보, 시몬, 요셉, 유다, 이렇게 네 명의 남동생이 있었던 걸로 나와요. 성경을 기록한 사람은 야고보, 그래서 야고보서, 유다, 그래서 유다서입니다. 이 예수님의 동생, 이 사람이 기록한 성경 말씀 야고보서 4장 14절을 보니까 Why you do not even know. Why 다음에 컴마가 있으면요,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뭐뭐하는 도다. 이름하여 감탄사라 그러는 겁니다. 아, 뭐뭐하는 구나. 뭐뭐하는 도다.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너희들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조차 알지 못하는구나. 우리 인생 살다 보면 정말 한 치 앞도 모른다는 얘기 아닙니까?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정말 모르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입니다. 야고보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What is your life? 너의 인생이 무엇이냐? You are a mist. 네, mist 안개입니다. 안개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That 관계대명사 절 속에 동사가 두 개 있네요. Appears and then vanishes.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안개. 이제 이렇게 될 판입니다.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이때 while은 명사입니다. 잠시 동안. For a little while이니까 정말 잠깐. 눈 깜짝할 사이 동안만 나타났다가 and then 그리고 나서는 vanishes. 사라져버리는 안개다. 안개다. 내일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구나. 너의 인생이 무엇이냐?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안개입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부정문 아닐 수 없잖아요. 말해보겠습니다. 못하는 도다. 생명이 무엇이냐? 잠깐 for a little while 없어진답니다. Vanish. 뭐 disappear도 있겠지만요. 안개다, mist. 생각하면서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너의 인생이 무엇이냐? What is your life? 너희는 안개다. 잠깐 나타났다가 금세 사라져. You are a mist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and then vanishes. 이제 다 이어서 한번 천천히 말해보겠습니다. 인생이 무엇이냐? 안개다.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What is your life? You are a mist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and then vanishes.
James 4:14. 여러분 참 잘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부정문 두 번째를 익히신 여러분, 이제 로고송 듣고 세 번째로 가겠습니다. Dr. Choi's Life Saving English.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부정문 세 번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궁금하고 기대되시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귀중한 세 번째 부정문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Exodus 23.
네, 엑소더스 그러네요. 엑소더스. 요거 조금 안 들리셨을 거고 여태까지 not, not 그랬는데요. No라는 말이 들립니다. 최박사 listening 팁입니다. No 부정은요, no 다음에 반드시 명사가 나와야 돼요. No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명사를 기대해야 됩니다. No 명사, 이것이 들리시면 이 문장은 잘 읽게 된 거예요. No 명사는요, 의미가 절대 뭐뭐하지 않다, 뭐뭐하지 못하다. 최박사 listening 팁을 간직하면서 한번 다시 본문 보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Exodus 23.
엑소더스, 대탈출 이런 말인데 성경에서는 출애굽, 출애굽기입니다. 엑소더스. 이걸 약자로 쓰면 EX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대문자로 이렇게 이 출애굽기를 출 이렇게 약자. 성경을 맨 처음에 읽으시는 분들은 조금 당황하고 조금 재미가 없을는지 모르지만 자꾸 익히면요 재밌습니다. 이런 약자 같은 것도 익혀두시기 바라고. 우선 이것이 뭐냐? 이 출애굽기 20장 3절에 있는 이 말씀이 뭐냐? 이름하여 십계명입니다. 그 십계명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가장 첫 번째 놓은 제1계명이 바로 너는 나 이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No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부정문, 여태까지 첫 번째 말씀 not, 두 번째 말씀 not, 이번에 세 번째 말씀 no입니다. 참고적으로 십계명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네, 칠판 나와라. 칠판 나온다. 하얀 글씨 나와라. 십계명 Ten Commandments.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의 내용을 여기서 본격적으로 다루자는 건 아닙니다. 간단하게 개략적으로 설명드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1계명, 2계명, 3, 4, 5, 6, 7, 8, 9, 10 이렇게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에서 4계명, 네, Remember the Sabbath day. 네, by keeping it holy. 이거 쓰지 않겠습니다. Sabbath 철자 이것도 조금 기분 나쁩니다. Sabbath. Sabbath day. 안식일을 기억하라. 다섯 번째 계명이 뭐냐면요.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첫 번째 말씀에서는요, 자기의 영예, 명예를 추구하는 것은 헛되니라 할 때 명예가 한번 나왔었어요. 영예. 그때는 명사였지만 여기서는 동사, 공경하다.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라. 5계명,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4계명과 5계명만 긍정입니다. 나머지 8계명은 전부 다 부정이에요. 10계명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정인데 어떻게 하냐면 2계명 나와라. You shall not. 3계명 shall not. 4계명 shall not. 5계명 shall not. 4, 5계명은 아니네요. Shall not. Shall not, shall not, shall not, shall not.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해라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Shall not, shall not, shall not. You shall not steal, you shall not murder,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you shall not covet. 등등등등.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뭐 등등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런데요, 여러분 아까 보셨다시피 1계명은 조금 다릅니다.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Not인데 요것만 no다 이거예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이유를 밝혀드리겠습니다. 10계명. 10계명은요, 성경 66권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직접 기록한 글입니다. 성경 66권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마태복음은 마태가 기록했습니다. 출애굽기는 모세가 기록했어요. 여호수아는 여호수아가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10계명만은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이 손수. 가만있어 봐라. 그런 얘기가 어디? 네, 이 출애굽기 32장 15절. 거기 보니까 맨 처음에 하나님이 모세한테 야, 시내산에 올라가라. 네, 알았습니다. 여호수아와 둘이 올라갑니다. 올라갔더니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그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계명을 받고 많은 말씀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10계명만은 그 돌판 두 개를, 두 개의 돌판입니다. Two stone tablet.
이 돌판 두 개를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셨어요. 그 다음에 그 돌판에 글을 누가 쓰셨나? 하나님이 직접 쓰셨습니다. 글을 쓰셨고 거기 새긴 거, engrave. 새긴 것도 하나님이 직접 새겼어요. 그때 새기실 때 어떻게 새겼냐면 no하고 이계명서부터 나오는 not을 구별하여 새기셨다, 이 말씀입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이제 돌판 두 개를 갖고 내려오는데 자기 형 아론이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뭐 난리 났습니다. 40일 동안 모세 안 나타난다고 벌써 그 사이에 다른 신을 우상으로 섬기고 난리 법석 쳐가지고 모세가 기분 나빠가지고 그 돌판 두 개를 산산조각으로 집어 던져서 부셔버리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이 야, 다시 올라와. 시내산 올라갑니다. 그때는 모세 혼자 올라가요. 그때는 하나님이 돌판은 네가 준비해라. 두 번째는 모세가 돌판을 준비해 갑니다. 이거 얘기가 점점 길어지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그런 얘기는 출애굽기 34장 1절에 나와요. 두 번째 올라가지 않습니까? 돌판은 준비하러 갔는데 두 번째도 역시 하나님께서 직접 쓰시고 두 번째도 역시 하나님께서 직접 engrave 새겨 넣으신 겁니다. 돌판에다가. 양면입니다. On both sides. 앞뒤로 다 썼어요. Front and back입니다. 제가 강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쓴 사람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no와 not을 구별해서 쓰셨다 이거예요. 그러면 과연 no와 not의 차이가 뭐냐 이거예요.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No와 not의 차이를 한번 보자. 그래요. 이 no는 아이고 빨간색 나와야 되는데 품사가 형용사입니다. 아이고 이게 빨간색이 이렇게 안 나오나. 형용사. 네, 나왔습니다. 형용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거거든요. No 나왔다 그러면 명사가 들려야 됩니다. 명사를 기대해야 돼요. 그러니까 no 부정은요, 이 앞에 있는 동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 동사의 시제가 현재든 과거든 미래든 무조건 되고 명사를 수식해서 부정이 되는 겁니다. 시제와 상관없이 부정이 되는 거예요. 이를테면 절대 부정입니다. 강력한 부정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I have no money. 이렇게 얘기하면요, 나는 돈이 원래 없는 사람이다. 옛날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이런 절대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I have no smartphone. 난 원래 스마트폰 같은 거 안 쓰는 사람이야. 옛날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거야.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다 이거예요. 이 have하고는 무관한 겁니다. 요걸 수식하는 거기 때문에. 이에 비해서 우리가 자주 보던 do not, does not, did not의 not의 요 품사는 뭐냐? 부사다.
부사라는 건 동사를 수식하는 거기 때문에 이 동사의 시제만을 부정하고 있을 따름이에요. 그러니까 I do not have money. 그러면요, 돈이 지금 없다 이거예요. 집에다 지갑을 두고 와서 지금 없다는 의미도 있을 수 있고, 어제는 있었는데 오늘 딱 떨어졌다 이런 의미가 있을 수 있다 이겁니다. I do not have money. 그러면요, 옛날에 돈이 없었어. 지금 가지고 있다는 의미도 들어가 있는 겁니다. 마취로 말하면 국소 마취예요. 시제만 딱 부정시키는 겁니다. I do not have smartphone. 나 지금 스마트폰이 없어. 집에다 놓고 왔는지도 몰라. 이런 의미입니다. I do not have smartphone. 그러면요, 옛날에는 스마트폰이 없었는데 지금은 있을 수도 있다 이거예요. no부정과 not부정의 의미를 아셨죠? no부정은 그러니까 절대 부정입니다. Not부정은 국소 마취예요. 시제만 부정할 따름입니다. 이제 알면서 십계명의 제1계명을 보시면 아까하고 다른 느낌이 들 거예요. 하나님이 구별해서 말씀하셨습니다. No other gods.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나 이외에 다른 신은 사실은 우리말로는 나타나지 않지만 절대로 두어서는 안 된다. 이 계명만큼은 절대로 지켜야 된다 라는 의미가 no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계명들을 하지 마라 하지 마라는 not으로 했는데 왜 요것만 no냐 이거야. 하나님께서 제1계명만은 정말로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직접 쓰셨다 이 말씀입니다. 영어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나타난 거 아닙니까? 세상 영어로 돌아가서 수능 독해나 토익 독해에 no부정이 있다. 요거 꼭 붙들으면요, 중요한 주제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speaking 팁으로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뭐뭇이 아니다 그러면 be동사 다음에 not 붙이는 거, 뭐뭇하지 않다 그러면 be동사 이외에 다른 일반 동사들 do not, does not, did not. 그 다음에 이것은 절대 뭐뭇이 아니다 그러면 동사하고 상관없어요. No 쓴 다음에 명사 쓰면 됩니다. 알면서 새기면서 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꿀을 많이 먹는 것 부정입니다. 좋지 못하고 not good. 영예를 구하는 것은 헛되니라. 내보겠습니다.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his own honor. 참 잘하셨습니다. 한번 다시 빨리 해보겠습니다. It is not good to eat too much honey, nor is it honorable to seek one's own honor.
네, 두 번째 말씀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 도다. 이런 거 참 표현하기 힘들죠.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금방 사라지는 안개니라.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What is your life? You are a mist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and then vanishes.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Why you do not even know what will happen tomorrow? What is your life? You are a mist that appears for a little while and then vanishes. 야고보서입니다. James 4:14. 너는 나 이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했지만 사실은 의미는 절대로, 이것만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노부정입니다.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한번 다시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1계명이라니까요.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여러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왜 축하드리냐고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부정문 세 말씀을 잘 들으셨고 잘 말하셨으니까 축하드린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좋아요 터치, 구독 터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Congratulations and don't forget to touch the button of 구독, 좋아요, and the other buttons. Thank you very much. See you next time.
Dr. Choi's Life Saving English.